어, 챙겼나? 어, 깜짝이야. 형 어머니 오셨어요.
어?
어, 괜찮아. 누워 있어.
아니요, 저 지금 지금 다, 지금 거의 다 썼어요.
나가야 돼.
어, 명재는 못 일어났나 보네요.
뭐, 어, 누워서 지금.
그랬을 것 같아.
아이, 뭐, 뭐지, 저 한국에서 보니까.
열한 시에 여기 체크아웃인데.
열한 시에요? 광야 들었죠?
광야요. 광야요?
우리 열한, 열한 시에 여기 나가야 된대요. 형은.
응.
어.
어머니 어머니 오셨어.
자는데 너희가 열한 시에 나가야 되거든?
네.
그래서 집으로 올라, 올라가면 어떡할래?
음.
지금 얘네 가고서 내가 여기로 올게.
네네. 네.
집 준비하고 우리 집으로 올라가서 거기서 자다가 이따가 명재랑 같이 씻고 나가면 될 것 같아.
준비하고 있어요.
어, 네, 그럼 그렇게 할게요.
어? 그게 더 편할 것 같아. 네가 여기서 이따 중간에 또 옮기는 것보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형 모자. 이거.
나 모자 챙겼는데?
이거 형 거예요?
아니야, 그건 네 거야.
이게 내 거야?
내가, 내가 방, 내가 방금 가방에 넣었는데?
내 건가 보다.
여기 있던 거 뭐야?
<laughs>
아, 이름이 안 적혀있어. 이게 형 건가?
사이즈 내 거야 이거.
사이즈가 똑같아.
아니 불 풀어가지고.
똑같은데 내가 머리가 커가지고.
아, 그래?
응.
형 어제 쓰고 복고 어디다 놨는데?
나 그거 거기다 뒀.
아, 그러면은 이거 챙긴 이거 맞네. 아하이, 맞네. 해놨으면. 이거 형 꼭 모, 모자 꼭 챙겨요.
음.
이거 라이터는 누구 거예요?
그냥 두면 내가 쓸게.
버려.
아, 네. 형 여권 여기 있는 거 챙겨야 돼요.
음, 명, 명재 거야. 내가 쓸게.
그거 혹시 모르니까 어머니 그냥 드려.
그래.
응? 뭐라, 뭐라고?
나 여권 그거 있어가지고.
안 좋, 안 좋은 추억. 아이고.
아니야, 한국에서 봐.
어, 한국에서 보자.
한국에서 보자. <clears throat> 형 왜?
지금 뭐야? 아, 땀 너무 많이 흘려. 갈게요.
가자. 갈게요 형.
음, 가. 고생했어.
뭐야? 그 이제 아마 죽을 때까지 아마 잊지 못할 것 같은. 아.
이렇게 너의 타이밍 좋게 알려줘서.
사실 그냥 혼자 갈라 그랬는데 그 명재가 살짝 뭔가 불안했나 봐요. 그래서 엄마가 내려간다고 카톡이 바로 와가지고. 그래서 저는 애초에 혼자 갈 생각으로 조금 여유롭게 나가려고 그랬거든요.
음, 근데 시간이 너무 그러면 안 될 것 같아, 내 생각에. 버스도 그렇고. 오늘 또 날이 좀 흐리네.
그러게.
돌아가는 날이라서 상관없어요. 사실. <laughs> 지금 비만 안 오는데.
비는 안 온대.
사실 비 와도 상관없는 게 버스 타면 그냥 공항이어서.
맞아, 그렇지.
네.
그렇지.
근데 긴자에서 걸어가는 건
아.
아, 근데 한국이 가면은 너무 추울 것 같아요.
아, 그렇네.
진짜 어제도 그렇고 그제도 그렇고 날씨가 너무 좋아서
맞아. 맞아. 버스 타면 또
애들 뛰어다니네.
어제 다들 상태가 안 좋다고 안 좋았다고 그러는데.
어제요?
그 탄탄멘에서 그 너무 그 맛에 취해가지고.
과, 과식을 과식을 좀. 네.
한국에서 뵐게요.
잘 가.
안녕히 계세요.
연락해. 가면서 연락해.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들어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라인이 하나밖에 없죠?
어. 근데 잘 보고 타야 돼.
여기에요?
어. 출구가 이쪽밖에 없지?
네. 몇 번 출근돼요?
오 번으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오 번?
아니, 사실 어디로 나가도 상관은 없어.
아, 하긴.
어.
아, 맞아. 뭐 합정역 뭐 몇 번 출구 나간다고 뭐 다를 거 아닌데.
오 번 나가면 조금 빠를 것 같긴 한데.
저 근데 저 동전, 저 동전 많아요.
나 있어, 나 있어. 아, 너 많다고?
어, 그러면은 나
뭐 소스만 있어?
저는 요거 이거 먹어야 돼요.
이거 뭐야?
이거 콘, 콘 뭐 그건데.
옥수수 맛이야?
네.
나 차바지.
와, 나 이거 동전 셀 줄 몰라.
여기다 줘봐.
이거 삼십 원 넣어야 되는데.
아, 삼십 엔? 그럼 이게 십 원짜리거든?
뭐 하나밖에 없네. 오십 원 넣어야겠다.
그러면 오십 엔 넣고.
넣어주세요.
이거 존맛. 진짜 따뜻하게 나옴.
오, 진짜?
네. 이거 개, 이거 개 맛있어요.
오.
영재 형이 저번 여행 때 추천해준 거. 아, 따뜻해.
아, 근데 확실히 형 맨날 갈 때 돌아갈 때 형 혼자였는데 한 명 더 있으니까 좋다.
네. 네. <laughs>
아, 기분이 별로 안 좋아.
아, 혼, 혼자는 좀 그렇지.
내가 딱히 안 좋은 일이 없거든? 근데 썩 좋지 않아.
근데 그냥 안 좋아. 천이백 원 나왔어.
어? 이 번?
거기에요? 아, 우리 이거 어?
이 번으로 가야 될 거야. 잠깐만, 한 번. 맞아, 이 번.
이거? 아, 가기 싫다. 긴자 딱 올라가서 형이랑 저랑 텐유 가서 볶음밥에 교자 때리고.
아, 텐유 가려면 오 번 나가요.
아, 오늘 아, 진지하게?
어.
<laughs>
안녕.
우리 이제 가요. 아, 머리가 안 말, 머리가 안 말랐더니. 하...
아, 강혜영 오늘 나 존나 맛있는 거 두 끼 먹겠네. 회전초밥 거기도 난 갔었어야 되는데.
어디 회전 초밥이요?
아, 긴자로 명재인가? 여기로 나가면은 텐유.
하...
어? 여기로 나갈까?
왜요? 좀 걷게 밖에서?
좀 거. 이 번은 완전 그냥 대로변이고 여긴 좀 약간 골목이라.
아, 그래요?
찍을 거.
와, 어디로 가야 돼요?
저게 텐유 아니야? 사 층?
아, 이거 맞아요. 어, 이거 맞아. 이 건물, 이 건물이네. 맛있는데. 아, 맞아. 이 건물이었던 것 같아.
일 터미널을 이치 터미널이라고 했는데 일 터미널이라고 그냥 한국, 한글로 얘기해줘가지고. 이
경찰차가 저렇게 귀여워도 되나? 좀.
음.
바로 가죠.
이거 타면 돼요?
몰라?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근데 이게 게이세 아닌 것도 있어. 꼭 게이세로 써있는 게 아니라 나리타 가는 걸 타면 돼. 얘네가 알려줄 거야.
써있을 텐데, 그쵸? 그냥 가는데요?
내린, 내리는 곳이.
아. 공항에서 후딱 체크인하고 밥 맛있는 거 돈 웬만하면 엔화 좀 쓰고 가는 게 나은데.
아, 이거 맛있는 거 먹어야지.
그러니까요.
어. 아, <laughs> 왜 맛?
나 웬만 어, 네, 주머니에 있습니다.
뜯어. 왼쪽 아니, 왼쪽 안 뒤졌어.
오른쪽으로? 와, 형, 먹어 먹어봐.
응?
냄새 한번 맡아.
와.
<laughs> 짱이죠. 한국 이런 이런 게 없어. 와, 진짜 개 맛있어. 와.
형 그거 뭐지?
나 보조 배터리?
어.
내 진짜 빼.
빼고 옥수수 들어있어 밑에? 가라앉아 있어?
네, 조금.
신기하네. 이 정도면 거의 아, 아침에 간단하게 그냥.
그렇죠. 너무 맛있어.
すいません。
아카마루 스페셜.
赤丸スペシャル。はい。はい。
はい、レシと卵でございます。お席どうぞラーメンお待ちします。ございます。
음, 맛있어, 맛있어. 와, 이게 만 원. 와, 이 화장 계란도 있네. 와, 국물이 하나도 안 느끼하네, 뭔가.
어.
느끼할 것 같은데 하나도 안 느끼해. <clears throat> 그냥 뭔가 평범해 보이는데? 와.
최상급 아니야? 정확하게 흰자만 있어.
그러니까요.
그 노른자 맛이 우리나라 노른자랑 틀리고.
달라요. 차슈도 이렇게 많냐?
아, 맛있다. 어, 감사합니다.
아, 네.
완벽한 끼니였어요.
와, 일사천리였다.
갑시다. 안녕하세요. 이십팔 비.
座席と非常口列の座席は、事前にご購入されたお客様のみご利用になります。
비행기 타고 진짜 어제 온 것 같은데 가야죠.
When I was looking back at you, oh how I've missed those sights. You must have missed mine too. Did you breathe me in? If you would only know that you're in my air for every second, everywhere I go. So why are we hiding in these crowded places? 'Cause when our eyes meet, we drop our poker faces. Yeah, we keep on acting like we left no traces. But when our eyes meet, we drop our poker faces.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알아, 존나 좋겠다.
우리나라 놀러 온 사람들은 지금 기분이 좋겠죠?
아, 좋지.
지금 도착했으니까.
Welcome to Incheon International Airport. Please say Airstar or touch the screen.
근데 이거 현금이 없는데 어떡하냐, 나는?
뭔 연금?
이거 버스 타려면 현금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교통카드 쓰면 되니까.
아, 다 교통카드. 아, 맞다, 맞다. 아, 네. 합정역이라니. 한국이라니.
청주식당이 앞에 보임.
아, 출발할 때도 열로 지나갔나요? 아닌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바로 야구장이 쩔로 우리 집 앞으로 왔지.
아이고, 아이고.